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6화의 반가운 소식은 치과의사 채민호가 박소현에게 로맨틱한 프로포즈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6회에서는 치과의사 채민호가 박소현을 향한 극단적인 로맨틱 액션을 선보여 많은 이들이 놀랐다. 스튜디오 전체가 두 사람을 응원하고 축하했다. 결국 그 많은 사람들을 그토록 흥분하게 만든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6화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저와 함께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데뷔 박소현 이전에는 선화예술중학교, 선화예술고등학교, 이화여자대학교 무용과라는 코스를 밟은 한국 발레계의 기대주였다. 1987년 동아 무용 콩쿨 은상, 1987년 스위스 로잔 국제 콩쿨 진출, 1991년 동아 무용 콩쿨 은상을 받고 국내 최상위급 발레단인 유니버설 발레단 입단까지 했으나 1992년 큰 부상을 당하면서 한순간에 발레를 포기하게 된다. 각종 방송 프로그램에서 리포터 활동을 하던 중 관계자의 눈에 띄어 1993년 이병헌 주연의 KBS ETV 청춘 드라마 내일은 사랑에서 이병헌의 여자친구 역할로 전격 투입, 배우로서의 데뷔에 성공하게 된다. 원래 이병헌의 여자친구 배역은 고소영이었지만 13회까지만 촬영한 뒤 중도 하차하자 새로운 히로인으로 등장한 것인데 그야말로 대박이 터졌다. 6, 7 이병헌이 일약 청춘 스타로 부상한 것도 이 드라마부터다. 8, 9 개인적인 사정으로 내일은 사랑에서 중도 하차했는데 이 과정에서 작가 손영목 씨가 박소현이 자기 인기를 위해 무작정 하차했다는 글을 PC통신 게시판에 올려 한동안 논란이 일었다. 박소현 그 숨겨진 진실? 이란 제목으로 올라온 글은 금세 하이텔 게시판을 뜨겁게 달구었고 박소현이 저는 탤런트 박소현입니다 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 반박했다. 이 논란은 결국 손영목 작가의 오해로 막을 내렸다. 여리고 부드러운 이미지가 강해 연기 폭이 제한되어 있어 2000년대 이후 연기자로서의 활동은 그리 많지 않았다. 하지만 2007년 KBS ETV 아침 드라마 착한 여자 백일홍에서 싱글맘 역할을 맡아 무난하게 연기를 해내며 나름대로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다. 다음으로 박소현에게 로맨틱 프로포즈를 한 남자에 대해 알아보자. 채민호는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나 평범하지만 따뜻한 가정환경 속에서 자랐습니다. 채민호는 3남 2녀의 5남매 중 막내입니다. 그의 부모는 자녀들에게 언제나 성실함과 배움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올바른 가치를 심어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부모님의 교육 철학을 따르며 학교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유지하며 모범적인 학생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그는 과학과 미술에 큰 관심을 보였는데 치과 의사가 되기 위한 기초가 된 이 두 분야는 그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과학을 통해 논리적 사고를 키웠고 미술을 통해 섬세한 손재주와 창의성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그의 아버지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부모로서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 고 말하며 항상 그의 꿈을 응원했습니다. 이 같은 부모님의 헌신은 어린 채민호에게 큰 책임감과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채민호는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절대 낭비하지 않겠다는 결심으로 학업에 몰두했습니다. 학창 서울대학교 시절에는 학업뿐만 아니라 학교 행사와 봉사 활동에도 열심히 참여하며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그의 리더십과 공감 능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채민호가 치과 의사를 꿈꾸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고등학교 시절 이웃의 추천으로 치과 봉사 활동에 참여했던 경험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소외된 이웃을 위한 무료 진료 활동에 참가하며 사람들에게 웃음을 되찾아주는 일을 하고 싶다는 열망을 느꼈습니다. 치과 진료는 단순히 건강을 돌보는 것뿐 아니라 사람들의 자신감을 회복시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그때부터 치과 의사가 되겠다는 목표를 세웠고 이를 위해 고된 학업과 실습을 이어갔습니다. 대학교 진학 후에도 그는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며 장학금을 받을 만큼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채민호는 국내 명문 치과대학을 졸업한 후 전문의 과정을 거쳐 치과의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그는 심미치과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으며 치아 미백과 교정 등 외모와 건강을 동시에 개선하는 치료에 전문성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의 병원은 높은 기술력과 환자 중심의 친절한 진료로 명성이 높으며 많은 환자들에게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병원을 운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대학 강연과 세미나에 참여하며 후배 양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그의 연구는 여러 학술지에 게재되었으며 특히 최신 치과 기술 도입에 앞장서는 혁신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채민호는 현재 안산에서 치과를 운영하고 있다. 치과 의사로서의 전문성과 성공에도 불구하고 채민호는 TV 프로그램을 통해 따뜻하고 다정한 성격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에서 박소현과의 만남을 통해 단순한 전문직 종사자가 아니라 진솔하고 열정적인 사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채민호는 인터뷰에서 전문적인 경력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찾을 수 있다 고 밝히며 일과 사랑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이러한 철학은 박소현에게 진심 어린 고백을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제의 리얼리티 연애 프로그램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에피소드 6에서 또 한 번 꿈같은 장면이 연출됐다.
이번 주 주인공은 배우 박소현 50대과 그녀를 향한 깊은 애정을 숨기지 않은 치과의사 채민호였다. 방송 내내 달달한 케미스트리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이들이 마침내 로맨틱한 클라이맥스를 선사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시청자들을 가장 놀라게 한 장면은 바로 채민호의 과감하고 화려한 프로포즈였다. 그는 3억 원 상당의 다이아몬드 반지를 준비하며 장미꽃으로 가득 채운 방에서 박소현에게 사랑을 고백했다. 아름다운 꽃을 볼 때마다 당신이 생각났어요. 제 삶의 중심에 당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채민호의 이 한마디는 박소현뿐만 아니라 스튜디오를 함께 지켜보던 출연진들까지도 감동시키기에 충분했다. 화려한 준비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하이라이트는 박소현의 수줍은 미소와 고백을 받아들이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부끄러운 듯 손을 내밀어 채민호의 손을 잡으며 그의 제안에 고개를 끄덕였다. 이렇게까지 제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놀라워요. 정말 감사합니다. 치과의사 채민호는 골드미스와 교환에서 박소현과의 인연이 아마도 15년 전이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때가 아니어서인지 그들은 그때 서로를 그리워했다. 채민호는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에서 박소현과 재회하게 된 운명에 묵묵히 감사했고 박소현은 그의 결혼 프로포즈를 받아들였다. 박소현의 솔직한 반응은 그녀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한편 이 커플이 앞으로 더 큰 사랑으로 발전할 것이라는 기대를 갖게 했다. 방송 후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을 쏟아냈다. 현실에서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완전 영화 같은 이야기. 채민호, 프로포즈의 정석을 보여줬다. 박소현의 용기 있는 선택을 응원한다. 는 긍정적인 댓글들이 주를 이루었다. 반면 일부는 너무 화려한 이벤트가 오히려 부담스러웠을 것 같다. 진정한 사랑은 돈으로 표현할 수 없는 것 아닌가. 라며 비판적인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이 둘의 화려한 시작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까? 앞으로 박소현과 채민호 커플이 현실의 벽을 어떻게 넘어설지가 관건이다. 화려한 첫 장면 뒤에 다가올 도전과 갈등은 과연 이들의 사랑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 박소현과 채민호의 운명적 만남과 화려한 프로포즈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들의 사랑이 진정성 있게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변수가 등장할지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계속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방송과 이야기를 함께 지켜봐 주세요.